네, 안녕하십니까. 어, 네, 제가 이번에는 이제 이 곱하기 이 큐브 영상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는데요. 어, 이 곱하기 이 큐브가 원래 전에 계획돼 있었는데 지금 영상을 올린 점, 네, 죄송하고요. 어, 우선은, 네, 이제 본격적으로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은 제가, 어, 가장 기본이 되는 큐브가 이 삼십삼 큐브인데요. 삼십삼 큐브를 하시고 나면 이 곱하기 이 큐브는, 네, 그냥 껌입니다. 어, 어쨌든 이제 지금, 어, 네, 우선은 똑같이 섞어, 섞어야겠죠. 아, 이미 섞였네요. 음, 우선은 이제 첫 번째로, 자, 이렇게 이 곱하기 이는, 자, 어, 삼삼삼에서 이 네 조각이라 보실 수 있습니다. 자, 그냥 이 십자가는 뭐 그냥 이렇게 십자가라 생각하시면 돼, 되나. 어쨌든, 어, 이, 이 곱하기 이, 하나, 둘, 셋, 네 조각이 삼삼삼에선 하나, 둘, 셋, 네 조각이라 보실 수 있죠. 이 가운데 십자가는 생각하시지 마시고요. 우선은 이제 일 단계가, 음, 이 한 면과 이 층, 이 일 층을 모조리 맞춰주는 것인데요. 우선은 한 면부터 맞추겠습니다. 한 면 맞추는 거는, 네, 그냥 쉽죠. 이런 식으로 올려서 치고 얘는 올려주시고요. 그리고 얘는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하면, 네, 그냥 한 면이 맞습니다. 한 면 맞추는 거는, 네, 다 아시겠고요. 어, 한 면을 맞췄는데 이미 이렇게 상황이 떴네요. 자, 어쨌든 상황을 알려드려야겠죠. 음, 이제 보시면 알겠지만, 아, 네, 상황이 우선 두 가지가 있습니다. 자, 첫 번째 상황. 어, 지금 일 단계가 한 면과 이 두 개를 이 일 층을 모조리 맞추는 거잖아요. 그러기 위해선 두 가지 상황이, 네, 딱 발생하게 됩니다. 어, 이제 이 상황은, 첫 번째 상황은, 어, 이 한 면이 빼고 다 흐트러져 있습니다. 네. 이 면이 다 흐트러져 있어요. 이렇게 다 흐트러져 있는 면을, 어, 그 상황을 보실 수 있습니다. 네. 어, 이렇게 딱 한 면이 맞고요. 이 한 면을 제외한 세 면이 다 흐트러져 있는 상황을 보실 수 있는데요. 이 상황은 딱 한 면이 맞는 곳에서 딱 오른쪽을 보세요. 오른쪽을 보시고 공식을 써주시면 됩니다. 자, 공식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는 삼십삼 큐브 코너 정리하는 공식을 써주시면 됩니다. 네. 그러니까 코너 정리하는 공식이 올리고 두 번 내리고 눌리고 올리고 두 번 올리고 눌리고 내리고 눌리고 내리고 이거잖아요. 똑같이 써주시면 됩니다.
올리고 두 번 내리고 돌리고 올리고 두 번 올리고 돌리고 내리고 돌리고 올리고 써주시면 이렇게 딱 맞게 되죠. 한 면과 이 일 층이 모조리 맞게 되죠. 어, 다음은 이제 다음 상황으로 나오는데요. 상황을 만들고 오겠습니다. 네, 상황을 만들고 왔습니다. 어, 이번 상황은요. 자, 이렇게 위, 한, 한 면이 맞는데 전부 다 틀어져 있는 상황이죠. 이렇게 기억하시면 돼요. 전부 다 틀어져 있는 상황, 이 일 층이. 자, 이 상황은 딱 아까, 아까 그 공식을 써주세요. 아무 면이나 보시고. 자, 여기서 아무 면, 아무 면이나 보시고. 올리고 두 번 내리고 돌리고 올리고 두 번 올리고 돌리고 내리고 돌리고 올리고. 이 공식을 써주시면, 네, 아까처럼 똑같은 상황이 됩니다. 이 한 면을 제외한 모든 세 면이 다 틀어져 있는 상황이고요. 자, 그 상황은 똑같이 해주시면 됩니다. 한 면이 맞은 거에 오른쪽을 보시고 올리고 두 번 내리고 돌리고 올리고 두 번 올리고 돌리고 내리고 돌리고 올리고 해주시면, 자, 이렇게 일 층이 맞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. 네. 어, 우선은 어, 이제 이렇게 일 단계가 끝났고요. 자, 일 단계는 이제 이렇게 이런 상황들이 있었고요. 자, 다음 이 단계는요. 이, 이거를 딱 이렇게 뒤집어 주시고 윗면을 맞추는 것입니다. 다음 이 단계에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